안녕하세요. 공장나라 부동산TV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물건은 왕복 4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고 송산마도 IC까지 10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공장입니다. 왕복 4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만큼 대형 트레일러 등 작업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고 광고 효과까지 노려볼 수 있는 좋은 입지입니다. 위치 좋고 민원 없는 물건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매물 요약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본 부지에 추가로 국유지도 마당처럼 활용할 수 있고 부지의 도로 지분이나 제외지 없는 알땅으로 토지 활용도도 좋은 매물이고 사용 승인일자 2025년 6월인 신축 공장입니다. 작업동은 각 60평씩 두 동이 나란히 붙어있는 형태이고 호이스트는 없지만 주행빔까지 설치되어 있고 높이 4m 행거도어는 공장 전면과 후면에 있습니다. 작업동 뒤쪽으로는 마당이 넓어서 물건 야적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공장 내부에 깔끔한 화장실 및 샤워실도 갖췄습니다. 전시 및 판매장, 대리점, 창고 등으로 추천드립니다. 본건의 금액 안내. 가격 협상은 최대한으로 가능하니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바로 연락주세요. 공장나라 부동산TV 물건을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. 공장나라 부동산TV 채널을 구독하시면 신규 물건 영상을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